오늘 마음이 조금 무너졌나요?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 너무 지쳤죠. 아무도 몰라줘서 더 서럽고 괜히 눈물이 맺히는 그런 밤. 그럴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간다. 시편 34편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세상은 강한 사람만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귀하게 보십니다. 부서진 마음속에 하나님은 가장 따뜻하게 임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너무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 마음을 놓치지 않으세요. 오히려 더 가까이 더 깊이 다가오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당신 마음 깊은 곳에 담아보세요. 하나님, 저 마음이 상했어요. 하지만 당신이 계셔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곁에 계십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말씀을 걷는 하루와 함께 다음 걸음도 나눠요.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